김영철의 파워에프엠 디제이 김영철이 자가격리 중 전화 연결에서도 남다른 에너지를 뽐냈습니다. 이십팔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파워에프엠 김영철의 파워에프엠은 주시은 아나운서가 스페셜 디제이로 활약했습니다. 이날 전화 연결을 한 철업디 김영철은 "내가 니 오빠야를 외치며 남다른 텐션을 자랑하며 등장했습니다. 그는 "내가 그 스튜디오에 없어야 실검 일 위에 오른다. 왜이리 떨리나라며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하다 하고 주시은 아나운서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. 그는 금요일부터 자가격리 들어갔고 토요일에 검사를 했다. 자가격리 사 일차라며 일월 칠일 정오에 자가격리 마무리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지금 유튜브에 슬기로운 격리 생활을 촬영 중이다. 자가격리 기간 동안 프랑스어 공부를 하고 책도 쓰고 칼럼도 쓸 예정이라고 바쁜 활약을 예고했습니다. 앞서 철파엠 측은 공식 인스타그램에 여덟 시마다 친절하게 뉴스를 전해주시던 기자님이 코로나십구 무증상 양성 확진을 받았다라며 철업디와 제작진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으나 밀접 접촉자로 판정된 철업디는 이 주 자가격리를 하게 됐다고 긴급 공지로 알렸습니다.